If you ever feel like you might need someone to remind you who still believes, don't forget I'm not so far from home. Don't forget I'm not so far from home. 'Cause when it's you, my heart feels it too. Hold on, I'm coming through. Just call, just call, just call. All you ever need to do is, yeah, when all you need is a friend. Oh, no, I won't ever hear excuses. Yeah, we're in this till the end. So many times it felt like I might need someone to remind me who still believed it didn't matter you were far from home. 'Cause you were never really far from home. So if you ever feel like you might need someone to remind you who still believes, don't forget I'm not so far from home. Don't forget I'm not so far from home. 'Cause when it's you, my heart feels it too. Hold on, I'm coming through. Just call, just call, just call. All you ever need to do is, when all you need is a friend. Oh, no, I won't ever hear excuses. Yeah, we're in this till the end.
찾았다. 준서야.
형님 올챙이 억수로 많습니다.
어디?
오, 잡았다. 한 마리 잡았다. 준서 한 마리 잡았어요.
어, 크다.
예.
준서도 올챙이 잡을 거야? 준서 여기 올챙이 있네. 여기 있네. 여기 있네. 잡아. 오, 맞네, 맞네. 잡아. 어, 들었다. 됐다. 몇 마리고, 와, 많다.
5마리.
준서야, 가자. 삼촌이 많이 잡아줬는데. <gasps> 와, 야, 버글버글한 거 많다.
예?
버글버글 하더라.
준서 해봐, 해봐, 해봐. 어디 갔어?
빨리 빨리 삽질, 삽질.
잡았다.
<laughs> 겁나 많은데.
진짜 많이 잡았는데, 형님. 잘 안 보이죠?
어, 근데 어디 많다. 딱 봐도.
4마리, 5마리, 형님 5마리입니다. 5마리. 한번 보십시오. 5마리. 자, 물 한번 벗어 이거 만들어줄게.
10마리 되겠다. 가자.
가자, 준서야.
해봐.
그렇지. <laughs> 몇 살이에요?
3살이에요. 준서 이모한테 가봐. 이모.
삼촌 올챙이 잡는 게 더 좋은갑다.
오고고고고.
많다.
있으니까 일부러 얘기했는 것 같아.
응.
오, 준서야. 그네 탈래? 응?
가자.
준서 꽉 잡아, 꽉 잡아. 재밌어? 와, 잡을 줄 안돼, 뒤에 꽉. 준서 진짜 피곤하다, 이거. <laughs> 아, 찍어라, 찍어라.
뭐 예상대로 좀 일찍 자겠는데.
준서야, 준서. 요, 쌈장 좀 덜고. 이거 올려주면 안 먹고.
아, 귀여워.
빨리 지금 찍어라, 진짜.
적어가지고.
감사합니다.
그만둬야겠다, 그냥. 그만둬야겠다.
삼성이 제일 좋다. 알로도 삼성. 오, 맵이네. 먹자, 그러면. 소주 취하면 다 먹게 돼 있지.
아, 근데 양 300-400g 그냥 먹습니다.
여보, 막창도 있는데.
됐다.
아, 지금
허브쇼트에 찍어 먹으니까 맛있더라.
나도 이거 찍어 먹어.
나물도 있고.
응.
병풍나물?
이 뭔 개소!
방풍나물.
배부를 때.
방풍나물 한상.
원래 이거보다 더 할 텐데 자제한 거야.
와.
그럼 저는 좋아합니다.
아, 고기 안 느끼하고 맛있네. 이렇게
예.
네, 진짜 맛있어요.
먹으니까.
이런 거.
해산물.
예. 그런 거 후딱후딱 만드시면.
그런 게 있어. 주말이잖아.
저도 반찬.
주말에 지금
기계를 바꿔가면 하면 좋은데.
그래서 이제 그
와, 캠핑 오는 거 어떤데?
너무 귀엽다.
전 너무 좋아요.
형님.
진짜 하고 싶어가지고.
예슬이는 좀 하고 싶은데?
캠핑 안 해봤어?
하고 싶어 하는 것 같은데?
저 진짜 하고 싶어했어요.
근데 여자가 원할 때 해야 되는 거 알지?
맞아.
안에 있는 거 알지, 이거?
아니, 저거 뭐냐. 안 보여. 그거 보고 너무 저거 하고 싶었는데, 오빠가 그 유튜브 보고 나니까 더 가고 싶은 거예요, 저는.
형님.
근데 좀 이게 다 좋아. 준비하는 거랑 그리고 갔다 와서가 진짜 제일 그거야.
그것 때문에.
고기를 서비스로 주는 건 처음 본다.
요즘 미리 예약 안 하면 애기들 엄마들이 전부 다 예약하고.
거기 어디고 가면은
이거 소주 한잔 따라놨어. 한잔 하시죠.
나 한잔 했다.
어? 와, 형님.
추우면 히터 잠깐 틀었다가 또
예. 감사합니다, 형님.
아니, 그래서 저 고구마의 생산은 어떻게 두는 건데?
아, 저거는 계속 놔두면 된다.
아, 계속 놔둬야 돼?
찢겨 드릴 거예요, 형님.
아, 괜찮아. 고기 굽던 휴지. 맞지?
어차피 한 개 더 남았죠.
동주 이건 누구 작품이지? 아, 내가 사는
감사합니다.
알맹이 하나 건져가지고 소주 한잔 해야겠다.
자,
동주 알맹이. 아, 근데 맛있다.
안 들었다.
맛있어?
자, 형님.
괜찮아?
따라다라따.
새우깡 맛있어?
자, 따다. 따다. 뜨거, 뜨거. 아, 뜨거, 뜨거.
분리수거장이고요.
한 마리, 두 마리.
화장실이.
이렇게 멋진 계곡이 있어서 아이들이 물놀이하기 좋을 것 같아요. 아마 이쪽이 B 사이트 입구고요. 저쪽 앞쪽으로 A 사이트 쪽으로도 한번 가볼게요. 만약 오토캠핑 온다면은 A 사이트를 이용해서 이제 멋진 호수가 있는 앞쪽으로 쪽으로 오시면 제일 좋을 것 같아요. 낚시를 좋아하시는 분이라면 낚시를 바로 할 수도 있고요.
밥은 근데 딱 세 개밖에 없어. 나도 나눠 먹자.